안녕하세요. 쉬즈한의원 신예지 원장입니다. 네, 극심한 스트레스는 안면마비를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. 네, 안면마비가 발병해서 실제로 오신 분들한테 여쭤봤을 때 그 정황을 물어보면 굉장히 극심한 스트레스 상황이었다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. 네, 한의학에서는 안면마비에 대해서 그 어떤 갈래로는 간풍내동으로 보기도 하는데요. 이게 간은 스트레스의 장기예요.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을 때 풍, 즉 마비가 발생이 된다는 원인입니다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안면마비 자체의 치료도 중요하지만은 안면마비 일으킬 수 있었던 극심한 피로 상태나 스트레스 상태를 해소하기 위해서 적절한 휴식도 굉장히 중요합니다. 네, 안면마비의 원인은 아직까지는 아주 명확하게 밝혀진 것은 아닌데 아마 대상포진 바이러스나 감기 바이러스에 감염되었을 때 걸리는 것으로 추측을 하고 있는데요. 이런 바이러스에 안면신경이 감염이 되어서 안면마비가 굉장히, 안면신경이 굉장히 좁고 구불구불한 관 사이를 지나가고 있는데 여기에서 신경이 감염이 되어서 염증이 일어나서 부종이 굉장히 일어나게 되면서 좁은 공간에 허혈성 압박이 일어나기 때문에 마비가 일어나는 것으로 보게 되는데요. 사실 이런 일들이 평소에 건강한 상태에서는 잘 일어나지가 않아요. 그런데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이런 상황에서 마비가 일어나지 않다가도 어, 피, 극심한 피로, 스트레스, 그리고 임신 중 병약한 상태일 때는 훨씬 더 잘 일어나는 것으로 봤을 때 어, 신체 면역력이 안면마비 발병에 영향을 주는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.